그래서 내가 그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남대문의 은호식당에 왔습니다. 꼬리곰탕 먹으려고요.
그때 청춘이라는 그 글을
아, 꼬리곰탕이 나왔네요.
소주 한 병만 주세요. 안 먹으려고 했더니 먹어야겠네. 따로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술을 안 하려고 했는데 꼬리곰탕 국물을 보니까 바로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소주를 하나 시켰습니다.
아, 응, 아,
먼저 물을 한잔 하고,
아이, 실제 에이징은 똑같은데 그 마인드라든지 이런 건데, 그러니까 마인드셋이지, 마인드셋 그래. 늙어 보이는 놈 아닌 놈 이랬을 거야. 이 나이에 내가 뭐 한다고? 야, 그만 살자 했는데. 음.
자, 이제 먹어볼까요? 아, 숟가락하고 젓가락.
그 핑계 있어도 20개 쓰고. 똑같은 60인데 50 같은 놈. 그래.
국물을 먼저 한번 먹어보죠.
아,
네, 약간의 밑간이 되어 있네요.
음,
오늘은 청하로 합니다.
아,
소주 먹기에는 조금 소주가 강한 듯하고 오늘 기분은 청하가 딱 맞을 것 같아서.
same age임에도 불구하고, same age인데도 불구하고.
아, 95년생들이.
먼저 꼬리 한 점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아니, 내 동생 같은 있거든. 내 동생 친구 만나가지고 머리까지 이빨 이상한 놈 보면 바로 동생 같아.
젊은 남자들이 잘 생각보다 뭐 많은 주거 차가 생활하고 많이 사는 거고
젊은 때 그런 사람 있잖아. 아, 그렇구나. 나라도 그러면.
근데 그러면 이제 아줌마들이 너무 쳐다보고
한참 오빠한테 대들고 싸가지 없게 뭐 이렇게 보이겠네. 좋아하진 않은데 오빠, 한참 오빠한테 왜 이렇게 말을 싸가지 없이 하냐 이렇게.
같은 또래의 여자는 너무
살찌거나 살찌면 그러니까 이런 게는 너무
그다음에 그리고 또 사회성 안 하고 약간 좀 신체적인 관리가 잘 안 되는 사람.
내가 집에서 나는 걱정은 있잖아.
우리 남편이 고마운 건 내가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젊게 살게 만들어줬던 enable을 시켰어.
내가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같이 사는 커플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처음에 이제 내가 애기들 낳고 나올 때 한번 얘기하고
국물의 밑간이 충분해요. 저는 사실 이런 탕에 소금이나 후추나 간을 잘 하지 않습니다. 밑간이 있을 때는 더더욱 그렇고요. 밑간이 없어도 가능하면 그냥 그 국물 맛을 보려고 밑간을, 아니 추가로 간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냥 국물 맛 그 자체가 좀 맹숭맹숭해도 먹다 보면 구수한 맛도 나고 단맛도 나니까요. 그래서 잘 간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고기도 소금이나 또는 기타 장을 많이 찍지는 않고요. 그날 그날 따라 찍을 때도 있고 안 찍을 때도 있죠. 오늘은 부추장이라 부추향도 살짝 날까 해서 한번 찍어 먹어봅니다.
어디 술이나 처먹고 돌아다녀. 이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만나는 사람들이 남자가 80%인 걸 알잖아요.
오늘은 저녁 식사입니다. 요 며칠 동안 너무 더웠어요. 밖에 나가서 몇십 미터 걸어가기가 힘들 정도로, 무서울 정도로 덥죠. 더운 여름에 탕이라니, 사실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사실 따끈한 탕에 고기 국물에 더위 피하기는 딱 좋죠. 여기 은호식당은 남대문에서 유명한 탕집입니다. 꼬리곰탕, 도가니탕, 소고기 머릿국, 설렁탕도 있고요. 서울 지하철 4호선 5번 출구에 나오면 한 1분 정도만 걸으면 있는 식당입니다. 지하철을 타고 왔는데 휴가철이라 사람들이 많이 떠났나 봅니다. 지하철이 텅 비어 있더라고요. 혼밥을 하다 보면 음식을 조금 빨리 먹게 됩니다. 물론 평소에도 느리게 먹는 타입은 아니긴 한데 혼밥이면 더더욱 대화 상대도 없고 천천히 먹을 이유도 없으니 조금은 빨리 먹게 되죠.
이번에는 꼬리뼈가 쏙 잘 빠지네요. 첫 번째 꼬리는 조금 살이 잘 단단히 붙어 있더니 이번 거는 쏙 하니 잘 빠집니다.
어떻게 어? 그게 무슨 그런 거였어?
지혜가 얘기해줬어.
뭔 소리야?
뼈 있는 고기에서 뼈가 쏙 빠지면 기분이 굉장히 좋죠.
아, 그래? 그런 거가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속에 풀어주니까 그냥 확 그냥 태세가 바뀌는구나.
편안하게 거기에다가 안 쪼이는 거야.
풀어 던지지 않네. 날 더운데 얼마나 감수성이 힘들겠어.
이 사람들이 좋아하지.
쫓겨나니까 지가 알아서 겸온하게
그래서 항상 이거를
꼬리곰탕은 여전히 비싼 음식입니다.
느껴지네. 아, 그리고
다른 탕 중에서도,
아, 맞아.
고기를 넣은 탕 음식 중에서도, 국물 음식 중에서도 비싸죠.
안 그랬으면은
사람이
설렁탕이나 곰탕, 내장탕, 도가니탕
아니 남자고 여자고 있잖아.
다 따져도 아마도 꼬리곰탕이 제일 비싸지 않을까요?
여자고 사람이
이 음식점에서도 꼬리곰탕이 제일 비싸고요.
남성이나 여자라고 한다. 그런 qualification 다 통과했잖아.
하기야 소 부위 중에서 꼬리가 차지하는 부위가
지 사는 재주가 있는 거야. 자기가 지가 되든 다른 여자를 잘 이렇게 코칭을 하든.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근데 이 남편이 되게 좋았던 게
그 이유에서라도 비싸겠죠.
너는 이거 하면 잘할 거야.
그래, 봐봐.
넌 이거 하면 되게
지하기 싫어가지고 다 부려먹으려고.
모든 음식이 다 그렇지만 이
되게 좋아하는 거야.
꼬리도
우리 ESTJ는 거기에 홀려가지고 지가 잘나고 잘하는 줄 알고 잘 그렇게.
독특한 향이 있습니다. 사실 꼬리는 꼬리만의 고유의 냄새가 있죠.
그래. 내가 그걸 알겠는데 내가 사실은 정수를 잘 몰랐는데 이렇게 이번에 방송하면서 보니까 이 남자는 이런 이런 스타일이다.
뭐랄까, 약간 노란 기름 냄새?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실려나?
딱 그걸 알겠더라.
하얀 기름 말고 노란 기름,
받으면 그래 그럼 내가
약간 꼬리한 향이 있죠.
이게 항상 고민이잖아요. 이거 되게 잘하려고 어떻게 해야 돼? 뭐 이런 고민이 있잖아요. 아, 그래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더 잘할 수 있지?
번호표 긁고 번호표 만들어오고.
그 향이 약간 추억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아니 이거까지
이 꼬리를 먹던 때를 기억하면 항상 이 냄새가 있죠.
그러니까 번호표 만들어오니까 이게 4야 4. 그 응용해서 성과를 냈잖아 3. 코스피 접으면 2.5.
저기 얼큰한 거 하나 시킨다. 저기 해장국 하나 주세요. 얼큰하게.
꼬리곰탕하고 엮인 제 옛날 얘기 하나 해볼까요? 제가 처음 미국에 유학 갔을 때 부모님한테 돈 받아 쓰는 입장에 먹는 거나 쓰는 돈을 그렇게 헤프게 할 수는 없었죠. 제가 처음에 미국 가자마자 처음에는 기숙사에 살았고요. 그때는 학교 식당을 이용했죠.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아파트로 나와서 살게 됐는데,
내가 요리를 배워서 해줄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밖에 나와서 살다 보면 이제 먹는 것도 조금은 이제 선택적으로 먹을 수 있었고, 그래서 이제 마트에 가서 보니까 꼬리를 팔더라고요. 소꼬리를. 그것도 비교적 싼 가격에. 다른 스테이크용 고기들은 비쌌지만 이 꼬리는 쌌습니다. 제 기억에는 이게 냉장으로 있던 게 아니고 아마 냉동으로 있었던 것으로 기억을 하고, 그래서 그걸 사다가 집에 들어와서 열심히 과서 그래서 그 국물로, 그리고 파 쓸어다가 소금 조금 넣고 그래서 먹던 기억이 납니다. 자주 많이까지는 아니더라도 꽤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나 선후배들한테 편지를 하면서, 네, 그때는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를 하면서 약간 농담식으로 먹을 게 없어 꼬리곰탕 먹는다고 그랬죠. <laughs>
여자들은 그냥 할 것 같아.
벌써 거의 40년 전, 37, 8년 전 이야기입니다. 요즘에 식재료가 워낙 풍부하니까 예전에 먹어보기 힘든 것들도 요즘은 많이 먹지만, 꼬리곰탕은 그래도 여전히 조금 비싸고 자주 하는 음식들은 아니죠.
그렇지. 죽어야지.
하면서 얘네랑 경쟁을 해야 되잖아.
한 달에 한 2천만 원 만들어주면 못하겠어. 내가 가만히 계산해볼까? 이거 지가 나가서 버는 것보다 낫잖아. 되게
2천만 원씩 생활비를 2천만 원
아니 한 2천만 원 주면 다 해.
엄마
물량이 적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꼬리곰탕을 하는 데는
야사시야 야사시야 옷을 입고 맞이하지 않아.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설렁탕집이나 곰탕집은 많죠. 그런 집들에서 도가니탕이나 꼬리곰탕을 하긴 해도
아유, 이제는
본격적으로 꼬리곰탕을 다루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오늘 저녁 식사가 조금은 별다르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제 엄마를 상태에서
아이고, 꼬리를 먹다 보니까 술 먹는 걸 잊어버렸었네요.
알아서 그거 가지고 애들 교육비하고
어,
애들 화장하고 막 그런 식으로 그 1,000만 원으로 생활을 하는 거야.
어.
그걸 월천도사라고
그러니까 공과금을 빼고 우에 거.
아, 그러니까 애들 많이
그러려면은 그 2천이 된다니까 그게.
먹다 보니까 국물에 파가 조금 모자란 듯하네요. 사실 제가 이 국물 음식에는 파를 제가 특히 고기 국물 음식에는 제가 파를 많이 넣어 먹는데 좀 미리 좀 달라고 그럴 걸. 거의 다 먹었으니
야, 미치겠다 내가. 봐봐.
또 연락해.
내가 있잖아.
따로 더 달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내 가방에 걸려 있는 게 뭔지 알아? 이거 읽어봐라.
뭐야, 월천
월천도사. 이게 내가 월천도사, 이거 월천도사.
월천 조사 여자?
내 가방에 이걸 갖고 다녀.
그게 월천도사야.
아니 정수혁 얘기할 때 그거를 해주려고 하는 게 내가 월천도사야. 나의 그 뭐다 삶의 목표야, 목표.
마누라한테 1,000만 원씩 주는 거.
그래가지고 내 이 가방에다가 이렇게 딱 들고 이거 내가 만들어서 갖고 다니는 내 가방이야. 나의 목표야. 그걸 하고 있어 내가. 월천도사 아니면 내가 자살하려고 하다가 신이가 됩니다.
근데 2천만 원씩 주면 따로 있잖아. 그럼 어떻게
쓰고 남는 게 1,000만 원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
나는 사실 안 먹어.
야, 태연아, 너 봐라.
나 그러니까
니 뭐
그리도 나와가지고 이래저래 경비를 빼고 월천을 그다음에 공과금 내고 우리 돈이 아니라
저희 아버지도 꼬리곰탕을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 제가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꼬리가 좀 비싸니까 자주는 못 해드셨겠지만 아버님이 좋아하셨을 그런 음식입니다. 추억이라면 추억이랄까?
어.
자, 이제 국물에 밥을 말아서 먹어보겠습니다.
여행을 하는 게 아니야.
농부들의 노고를 생각하면서 한 톨도 버리지 않고 밥그릇에 흰 쌀알을 모두 다 탕에
문제는
아, 그렇구나.
붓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똥 닦아주는
아, 그렇구나.
너무 힘든데 그래도 돈이 나와.
미국에서 보석과 이혼의 상관관계 연구가 있잖아. 보석주와 이혼의 상관관계를 연구했는데 그때 공부했어.
역시 우리나라 국물 음식의 백미는 국물에 밥 말아서 먹는 거죠.
이혼가는 사람 아, 왜 동네 사람은 뭐 하면 안 되거든. 안 해. 알고도 안 해.
고기 국물에 있는 고기로 먹는 게 맛의 진수라면 반찬은 맛을 올려주고 마지막에 저 흰 쌀밥 말아먹는 거는 확실하게 배를 꽉 차게 만들어줍니다.
여자 입장에서 바꾸시려고 하면 주판을 두드려도 그 모든 사람은 진짜 아는 거예요. 그거 뭐 뜯어내가지고 미국 하면 남아버리는 거야.
이대택TV 저와의 혼밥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많이 구독해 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제가 최대한 빠르게 댓글에 답을 드리겠습니다.
베트남 동네 어디? 아니, 베트남
여기는 남대문 시장에 있는 은호식당입니다. 서울 지하철 4호선 5번 출구로 나오셔서 한 1분, 한 100m 정도 가시다가 살짝 골목길을 꼬부라져 들어가시면 바로 은호식당이라고 간판이 보이죠.
그래서 걔는 이제 남편은 공장에 있는데 기숙사가 들어가니까 그 집이 비는 거예요.
공개 공장 있고.
그래가지고 그 집을 비우라고 그랬대. 자기가
오늘은 휴가철이라 그런지 저녁 시간인데도 손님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입니다. 저 말고 다른 테이블 한 테이블에 남녀 세 분이 모이셔서 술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게 다예요. 오늘은.
베트남 원피스.
그나마 혼밥하면서 덜 눈치 보이네요. 눈치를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좀 없으면 먹기 편안하죠.
아니, 그리고 고3이지. 친구 중에 아니, 늦게 한 사람은
혼밥 하시는 분들 공통적인 생각일 겁니다.
그리고 딸내미 학교 다니고 있나?
그런데 요즘 혼밥 손님들도 많아서 특별히 2인분 이상을 시켜야 되는 음식이 아니라면
영어는 잘하고.
웬만한 가게 사장님들도 혼자 와서 식사하는 거 환영합니다.
그렇게 원치 않으면
다 먹었습니다.
요새 아들은 진짜 다 나갔잖아.
내가 직접 데려다 주는 건 아닌데 그 친구들하고 이렇게
03년생인가?
배부르네요.
본인은 안 간다니까 나는 그냥 속으로
세상에 배부른 저녁 먹은 것만큼 행복할 데가 없죠.
성향이 좀 있더라고. 그런 거 좀 도전적으로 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그 시간을 좀
사람들은 어렸을 때 보내라 이러면 자기는
<clears throat>
내가 어디 간다는 거는 뭐 옆에 있으면 난 좋은데 오랫동안 떨어져 있는 게 나는 싫은데.
오늘도 혼밥 그리고 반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감사합니다.